서울에 올라간다고 말을 한단 말이에요. 나는 왜 어디를 올라가는가? 여기서 올라가면 북한인데?
너는 고창식 영어 하냐?
어, 너 아직도 사투리를 못 고쳤네.
절대 제가 전라도 출신 이런 얘기 안 했어요.
진짜 소소해요. 뭐라고 말하기도 예민해 보일 정도로.
가지고 있는 생각이나 태도에 많은 영향을 미쳤던 것 같아요.
아이들한테 제 사투리를 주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. 그 경험을, 삶을 안 살게 해주고 싶은 거죠.
차별은 악한 사람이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누구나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것을 스스로가 감각하고 알아차리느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서.